원래도 머루포도가 잘 자랐습니다. 여기 보시면 여기 이렇게 이걸 이제 새 포도라고 하는데 원래는 이런 게 좀 많아서 시추는데 얘를 많이 먹었습니다. 알 수 없게 하기가 많이 힘들었습니다. 이 새 포도를 다 빼줘야 됩니다. 얘는 굵지 않기 때문에 한 번씩 다 손봤는데도 지금 이렇게 보면 보이는 것들은 또 정리를 또 이렇게 해야 됩니다. 전반적으로 지금 괜찮은데 원래도 날씨가 많이 도와줘야 열매가 잘 익을 것 같습니다. 지금까지는 작황이 좋습니다.